분 중에 자가건설 퀘스트 있는 분 나와서 클릭만 하셔도 됩니다. <clears throat> 이거 클릭하시면은 깨지거든요, 바로. 그러니까 이렇게 마우스 한번 클릭.
또 왔어요.
<clears throat> 리란디 수비 들어오세요, 수비.
리란디 선수입니다.
리란디 수비 들어오세요, 리란디.
저희 파티 바로 참가하나요?
그 띵이님 파티 일단 대기 타세요.
저희 파티 나중에 들어갈게요.
네, 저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분들 들어오세요.
네.
내가 어디로 살았냐. 마시로님 파티, 알수 없음 파티. <clears throat> 아니, 알수 없음 파티님들이 안 들어왔네. 황진 장군님? 황진 장군님이 어디 파티지?
저 금방 들어갈게요.
예.
15명 풀이네요.
<clears throat> 네, 황진 장군님 파티가 어디, 누구시죠? 파장님 중에, 제가 마시로 포코, 알수 없어. 일단은 이렇게 하고, 일단 포지션 한번 잡아볼게요. 포지션. 그 변기 바로 깔아주세요. 변기. 각자 위치 아시죠?
여기에요, 여기.
아, 먼저 들어오셨어요? 아니, 그냥 오세요. 황진 장군님 저기 여기 깨벽 쪽으로 오세요. 깨벽 쪽으로.
님, 요동 일자로 세워주세요, 앞에. 앞으로.
깨벽 이제 부시네요.
네.
아이고, 바로 부셨네. 정문 너무 많아요.
그 변기 좀 깔아주세요. 깨벽에 더. 깨벽 변기 좀 더 깔아주세요. 더.
네. 깨벽에 도끼병이요.
야수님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으로.
무서운 분들이.
깨벽 위쪽 계단에 애들 들어와요. 계단.
확인.
장수 봐줘야 돼요, 계단. 한두 명만, 한두 명만, 한두 명만.
다 가지 마요. 다 가지 마요.
로에님하고 우주님 올라가 주세요. 저희 파티.
그거 좀, 야, 보급소 가서 변기 좀 더 챙겨서 더 까셔도 돼요.
정문 입구에 나가시는 거 맞아요?
아, 그거 NPC예요. 그거 신경 쓰지 마요.
아,
변기는 미리미리 깔아놓으면 편하거든요. 그 보급소 와서 또 설치하고.
애들 들어와요, 깨벽.
요동 들어옵니다.
오케이.
다 들어와요.
깨벽 좀 많네.
정문에서 백업 좀 와주세요. 위.
진충 하나, 한 명 밀어요, 진충.
제가 밀게요.
보급소로 와주세요.
깨벽.
보급소.
미는 중이에요.
정문에 세 분만 빼고 보급소 와주세요.
진충 한 번 더 밀어요.
진충 한 번 더 미셔야 될 것 같은데?
정문 세 분 빼고 보급소 와주세요.
컷.
변기로 계속 깔아주세요. 변기로 쏴요. 변기.
앞에 변기 깔아요, 애들.
정문에 무이 계신데, 무이.
기마로 한번 밀게요.
사충병 나간다. 정문에.
아이고야.
그냥 변기로 계속 쏴주시면 돼요.
네.
밀었다.
깨벽 한 번 막았어요.
병력 보급해볼게요.
네. 그 병력 치료하세요. 치료. 돌아가면서 치료할게요. 기다려, 기다려. 오른쪽으로 좀 붙으세요. 오른쪽으로. 거기서 <clears throat> 변기 안 맞으셔도 돼요. 좀 오른쪽 붙으세요. 변기 안 맞게. 그 혹시 프랑스 야포 있는 분 성벽 위에 올라와가지고 프랑스 야포로 적 변기 부셔도 되고요. 얘네 깨벽도 한 번 더 올 거예요.
깨벽 많이 가네요. 와, 겁나 많이 간다. 깨벽, 깨벽.
전부 다 깨벽인데?
진충 밀어주세요.
그만 들어온다.
아이씨, 잠깐만.
나이스.
아직 밀기 쓸 때 아니고.
일단 저는 깨벽 지원 가겠습니다. 누나.
혹시나 성벽을 쟤네가 먹을 수 있어. 그 밑에서 야포 같은 거 깔아가지고 <clears throat> 쟤네 병기 설치한 데만 부셔주면 돼요. 굳이 올라가서 안 밀어도 돼요. 쟤네 어차피 먹으려면 내려야 되니까 <clears throat> 병기 설치하는 것만 조심하시고 성벽 위에 그 억지로 안 밀어도 돼요. 그냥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돼요. 성벽 위.
정문으로 다 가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면, 알수 없음 팟 정면 갈게요. 정문으로.
정문 계단 뒤치기 들어갔어요.
여기 돌고 있어요.
알수 없음 파티 여기 보급소로 오세요. 보급소.
보급소 3명 돌아요. 여기 보급소 3명?
예, 여기 밑에서 보급소 병사 뽑으면 돼요. 깨병 있는 분 정문 오세요. 정면. 깨벽 다 정문 와요.
지금 마시로 파티 정문 옵니다.
깨벽 정면 오세요, 다들.
중거.
정문 기병 들어갔어요.
네. 천천히 미세요.
보급소 더 와야 될 것 같은데.
준거 먼저 밀어주세요. 저 알수 없음 팟, 저기 미카님 여기 보급소 와주시고요. 기마 있으면 기마 끌고 와주세요. 기마로. 준거 밀 수 있나요, 혹시?
이거 못 밀 것 같아요.
못 밀 것 같은데요?
아, 빼세요, 빼. 어이구. 아씨, 이거 죽겠는데? 막거로 가세요, 막거로. 밖에 있는 분 나오지 마시고, 일단 막거로.
오이씨,
막고 가서 문 닫고 일단 자리 잡을게요.
이거 막고 병기 설치 어디 쪽에 해야 유리할까요?
그 문이랑 쪽문에다 해주시면 돼요, 그냥. 잠깐만요. 치료한 게 안 뜨냐?
누가 들어왔어요?
잠깐, 이거 수비 안 보이네, 이거. 내 지휘관 아닌가? 아, 이거 가문이 틀려서 그런가 보구나. 잠깐, 다른 사람 거 방송 좀 봐야겠다.
쪽문 들어왔어요?
쪽문 막아주세요, 쪽문. 쪽문 한 파티 가세요, 쪽문. 쪽문.
마시로 파티 쪽문 갑니다.
네, 마시노 파티 쪽문 가주세요. 변기만 계속 그 변기만 부셔주시면 돼요. 그 피 없으시면 피 채우시고. 네. 나 참으면 되나? 나가지 말고 일단은 안에서 막을게요, 안에서. 그 야포 있으신 분 야포 좀 설치해서 성벽 위에 있는 것 좀 부셔주세요. 성벽 야포.
제가 올라갈게요.
그 혹시 병사 없으시면은 쪽문이나 성벽 위로 올라가서 상대 저기 중거나 보급소 쪽으로 가주세요.
나가지 마세요. 나가지 마세요. 아, 이거 보시구나.
병사 없는 분은 그냥 성벽 넘어서 나가서 죽으신 다음에 다음 사람 들어오시게 내비두면 돼요.
마시로 퇴각할게요.
네.
깨벽 들어와요, 깨벽.
지금 들어오신 분들 저 쪽문 좀 막아줘야 돼, 쪽문.
정문 돌아서 와요.
병사 그냥 막 써요. 갈아도 돼요. 시간만 때우면 돼, 저희. 미카님하고 야스오님 여기 왼쪽 깨벽, 깨벽. 저희 대기 인원도 있으니까 병사 그냥 오면은 계속 같이 맞받아 치면서 싸워주시면 돼요. 저희가 유리하니까. 병사 없는 분은 그냥 죽으시면 돼요. 정문으로 들어온 거 밀었으면 나가지 마시고 다시 자리 잡아요. 양옆으로. 나가지 마시고 병사 피 많이, 병사 반이다 하면 또 병사 있으면 병사 바꿔주시고, 없으면은 마지막 병사 반피 정도 나왔다 그러면은 그냥 병사 끌고 나가서 죽으시면 돼요.
적 11명이에요.
정문에서 하나 고급수로 들어가요. <clears throat>
적 11명이에요. 대기는 없는 것 같아요. 아니다, 있다, 있다. 들어간다.
있어, 있어, 있어. 여기 들어와서 보급소 막아주세요. 보급소.